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고급형 게이밍 노트북 2024 벡터 17 HX 코어 i9 인텔 14세대 지포스 RTX 4080 모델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살펴보신 후 꼭 최저가에 득템하세요. 벡터 17 HX 고급형 게이밍 노트북 이유를 알아보자. 1. 인텔 14세대 i9 프로세서 플러스 RTX 40 시리즈. P코어와 E코어의 조합으로 게이머가 만족할 만한 속도와 반응성을 제공하여 DLSS 3, 5 기술을 지원하는 RTX 40 시리즈로 고화질 이미지를 구현합니다. 2. QHD 플러스 240Hz 게이밍 디스플레이. QHD 플러스 해상도의 240Hz 고주사율 및 DCI-P3 100% 색 영역 and 400nit 밝기를 지원하여 또렷하고 생생한 색감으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3. 빠른 스피드 조합. DDR5 메모리의 빠른 읽기 쓰기 속도부터 Gen 4 SSD의 빠른 다운로드와 썬더볼트 4까지 제공합니다. 여기에 새로운 와이파이 7으로 빠른 네트워크 속도까지. 4. Per-key RGB 키보드. 강조된 WASD and 방향키와 1, 7mm 키 travel로 쾌적한 키감을 제공합니다. 5. 보안까지 신경 쓴 웹캠 셔터를 통해 사생활을 보호하고 켄싱턴 lock으로 도난을 방지합니다. 새로운 차원으로 진화, 인텔 코어 i9-14900HX 탑재. 뛰어난 멀티코어 처리 성능을 발휘함과 동시에 게이머와 전문가가 갈망하는 속도와 반응성을 제공합니다. 24코어 32thread 5, 8GHz ABT and TV ABT를 통해 8개의 P코어 모두 5GHz 이상, dual P코어는 5, 8GHz 이상의 성능을 발휘하며 멀티태스킹 상황에서 최고의 효율을 보여줍니다. ABT란 Adaptive Boost Technology. 전류, 전력 여유 범위 및 100도 미만 온도 제한 내에서 모든 코어의 터보 주파수를 증가시키는 boost 기술. 게이머를 위한 고성능 그래픽, 엔비디아 지포스 RTX 4080 12GB GDDR6 그래픽 탑재. 게이머를 위한 고성능 그래픽, 엔비디아 지포스 RTX 4080 12GB GDDR6 그래픽 탑재. MSI 자체 기술인 오버부스트 울트라는 최대 240W 전력으로 극한의 성능을 제공함을 물론 8개의 P코어 모두 5GHz 이상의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작은 움직임도 포착 가능한 QHD 플러스 2560x 1600 해상도 16:10 화면비의 QHD 플러스 해상도를 지원하여 넓은 플레이 공간 및 뛰어난 화질을 체감할 수 있겠습니다.
더불어 DCI-P3 100% 색영역으로 고급스러운 색 표현력은 물론 IPS 타입 판넬로 상하좌우 화면 왜곡도 최소화합니다. 어디서든 선명하게 400nit 밝기. 더 많이 더 넓게 16:10 화면비. 컬러풀한 컬러 DCI-P3 100%. 신속함이 생명인 빠른 속도감의 게임 환경에서도 끊기지 않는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하는 높은 240Hz 고주사율을 제공합니다. 승리의 순간까지 강렬하고 세련되게 견고함을 돋보이게 해주는 매끄러운 메탈 섀시와 세련미를 더해주는 코스모스 그레이 컬러로 승리의 순간을 품격 있게 만들어주는 디자인입니다. 여기에 블루 포인트로 신비로운 매력까지 완성합니다. 매끄러움. 특유의 견고함과 매트함이 느껴지는 만져보고 싶은 메탈 바디의 매끄러움. 부드러움. 빈 공간으로 들어가는 방식의 힌지로 노트북을 여닫을 때 느껴지는 부드러움. 다채로움. 각도에 따라 컬러 그라데이션 효과가 나타나는 네블라 블루 힌지의 다채로움. 유니크함. 삼각 패턴과 블루 컬러로 포인트를 준 스타일리시한 통풍구의 유니크함.